타로 상담에서 King of Wands는 열정, 리더십, 창의력을 상징합니다. 이 타로 카드는 모험심이 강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들을 나타내며 새로운 시작이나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 시기를 표현합니다. 그 무엇이든 성취하고자 하는 욕망과 역동적인 에너지를 지니고 있음을 상징하며 다른 사람들을 이끄는 자신감 있는 리더이기도 합니다. King of Wands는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경받는 존재이며 역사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기도 합니다. 이 카드가 나타날 때 당신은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에 맞서야 할 때이며 성공적인 결과를 이룰 준비가 되어 있음을 암시합니다. 이 타로 카드는 자신의 열정과 에너지를 자유롭게 발휘할 수 있는 시기를 의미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에 대한 열정과 신념을 지켜야 할 필요성을 상기시킵니다. King of Wands는 단호한 결정과 행동을 통해 성취할 수 있는 가능성을 알려주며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믿고 행동함으로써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길을 보여줍니다.